합니다. 촬영합니다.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 일 수요일, 날씨는 약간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약간 흐리네요. 오늘은 함안에 계신 한마루님 봉장에 역계상 올려놓은 거 내검하는 모습을 촬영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그 구독자분 중에서 그 김홍조님께서 영상을 <laughs> 올려달라고 부탁하셔서 겸사겸사 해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장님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아, 이거 수고가 많습니다. <laughs> 저 때문에. 제가 벌을 키우면서 알게 된 제 친구, 친구입니다. 잘 부탁합니다. <laughs>
아유, 제가 잘 부탁해야죠.
자, 한번 벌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아, 단상입니다. 오, 예. 단상에 쳐놨던 비닐을 제거합니다. 비닐은 삼월 삼십일일 날 역계상을 올렸다고 하네요. 자, 소비는
오, 오에서 오.
아, 오로 올렸다네요. 단상에 오매 어, 공소비 한 장, 소초 석장, 먹이장 한 장, 이렇게 단상에 구성되어 있네요. 어,
이게 진짜 일, 일부대가 있다. 산란대가 있다.
어, 여왕이 내려왔어요.
이 산란대가 있어.
오, 벌써 여왕이 내려와서 밑에 산란을 한다고 하네요.
예.
보이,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.
충, 충이 되겠다. 그 확대를 쫙 하면 된다. 그러고 확대를 쫙 하면.
예. 아, 제가 사용한 방법을 몰라서. <laughs> 아, 벌써 내려와가지고 산란을 하고 있, 있다네요. 아, 지금 그 뿌리는 거는 주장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. 오, 조소를 벌써 다 했네요. 육육으로 맞추지 왜.
이것도 조소가 다 됐네요.
생각도 많이 했다, 이.
예. 날씨가 좋았나? 여왕이 안 보이네.
영, 그거
위에 있나? 아, 밤에 추워가지고 위에 있겠네. 아, 영어는
조금 더.
한 오십 퍼센트? 한 육십, 칠십 퍼센트 조소를 했네요. 뒤에 여기도 흠뻑 한번 하지. 저도.
여기 있으면 딱 놓고 바로 씨.
예. 자, 제가 뒤로 돌아가겠습니다. 으차차차차차차. 으차차차. 으차차차차차차.
이게 끝나면 반잘 버리면 되겠다.
예. 개상의 벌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우후후. 그 역개상을 하는 주 목적은 제
뭐, 뭐, 편하죠. 그, 뭐, 충 봉판 가릴 거지, 없이, 뭐, 단상거 싹, 뭐, 틀어 올리고, 바로 그만, 뭐, 예, 그냥 보시고, 뭐.
<laughs> 예. 개강판 치고, 그러니까 단상에 개상 칠 때, 어, 개강판을 칠 때까지 별 내검할 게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안 그러면은 개강판을 또 치기 전에 단상도 전부 내검을 해서 해야 되고 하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역개상을 해놓으면은 어, 올릴 때 비닐을, 비닐을 어, 십 일이나 십오 일 후에 제거를 하고 여왕을 밑에 내려 가지고 개강판을 치면은 단상은 뭐 크게 내검할 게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.
본래 토종벌을 보면은 집을 위에서부터 지어서 밑으로 내려오는 그런 원리입니다. 양봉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여기, 여기 있네요. <laughs> 보이시는가 모르겠는데 제 손가락이 보이나? 여기 있습니다.
아주 방향
아, 여왕 좋습니다. 어, 어디 갔어? 오. 자, 열심히. 어, 좋습니다. 예. 자, 손을 잡고 밑에 단상에 여왕을 내렸습니다. <laughs> 여왕을 그 손으로 잡을 때는 조심을 해야 됩니다. 배를 만지면 절대 안 되고 날개 쪽을 잘 잡고 아주 조심해서 잡아야 합니다. 초보자들은 그 여왕을 잡는 집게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된 집게, 그거를 하나 사시면은 삼천 원인가 사천 원 하던데 플라스틱으로 된 집게, 그거를 사가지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어,
왕이 너무 생기니까 이 개강부치가 덮어비대.
예, 이렇게. 자, 예.
덮어가 우수 우수 하는 게.
자, 왕을 내렸으니까 바로 개강판을, 스텐 개강판을 칩니다. 개강판도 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사용하시는 분들 의견을 종합해 보면은 스텐 개강판, 그러니까 철사가 가장 가늘기 때문에 통과하기가 아, 일벌이 가장 유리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스트레스를 가장 적게 받는 게 스텐 개강판이 아닌가, 그렇게들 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생각해도 그게 상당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대나무 개강판이나 이런 거는 그 크기가 크니까 벌이 통과하려면 아무래도 많이 스트레스를 받겠죠. 그렇게 많이 숯불집은 많이 없는데요. <laughs> 오, 제리, 로얄 제리가, 어우, 아까운 거. 로얄 제리. 오, 주세요. 예. 어우.
오리지널, 오리지널. 이렇게, 그래서 책만 난다, 이래서.
아우, 쎄 향이 맛있습니다. 예, 제가 어, 십 년은 더 살 것 같은데. 어우, 맛있습니다. <laughs> 생명 십 년 연장됐다. 지금부터는 이제 그 약제 처리는, 진드기 약제 처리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까딱 잘못하면은 꿀에 그 잔류 농약이 검출되면은 문제가 되니까 이제 일반 스트립제나 어, 약제는 사용을 하시면 안 돼.
예.
꼭 뭐 진드기가 많아서 꼭 해야 되겠다 하면은 한 번쯤 뭐 개미산 정도는 한 번 해도 아직 기간이 뭐 오월 한 오일에서 십일까지 남아 있으니까
개미산 하면 좀 산란이 주춤하다 그러는데, 차라리 산란 주춤한 것보다 진드기 그 알보다는 산란 잠깐 주춤한 낫지.
한 번 정도, 예, 예, 예. 한 번 정도는 개미산 해도 시간적 여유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초보자들은 개미산 그 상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. 괜히 남 따라 하다가 <laughs> 폐가망신합니다. 잘 그 유튜브 같은 데 올라온 자료를 잘 보고 신중을 기해서 한두 통 해보고 <laughs> 전체를 하시기 바랍니다. 우후.
이, 이게 숯불집 자가요.
네.
<laughs> 한 파발이에요.
어.
이야, 참.
근데 뭐 숯벌도 있어야 뭐 벌이 실제 그 고수분들이 하는 말씀을 들어보면은 숯벌, 숯벌이 하나도 없는 것보다는 한 삼백 마리 정도 있는 게 벌이 안정되고 잘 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뭐 확실히 맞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실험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근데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음양의 조화가 맞아야 되겠죠. <laughs> 어, 안으로 들어갔다. <laughs> 다 그 벌도 자기들이 생존하기 위해서 숯불이 필요 안 하겠습니까? 그래서 계속 잘라내도 <laughs> 달고 잘라내도 달고. 아, 말이 나왔으니까 그 소비 집게 있잖아요, 사장님. 이거 저 같은 대강산업에서 그 이 소비 집게를 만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그 사장님 감사합니다.
예.
아이고, 제가 써보니까 소비 집게 요게 제일 편합니다.
아, 이거 얼마나, 여기 또, 이거, 이거, 이거. <laughs>
이거 잡아 있을 필요도 없고 록이 되니까. 다른 것도 막 여러 개 써봤는데 요게 제일 좋습니다. 좋고 요즘 나오는 신형은 한 개 날개가 하나 더 붙어 가지고 <laughs> 딱 집으면은 옆에 거를 밀면서 떨어지게 소비가 되어 있더라고요.
이야, 이 재밀작은 이번에.
오, 와, 참 산란 공판 좋습니다.
각살난 다 돼요.
대강산업하고 저 아무 상관없습니다.
아, 저 그래?
<laughs> 와, 돼요.
이 재밀작을 이래, 연다 보래.
예. 아, 산란 좋네.
응. 하, 이 버리토 참. 이거 날라가면 사람 미친다, 이거.
살살 운전을 하고 있... 아이고, 막 찡겨 죽는 소리가 납니다. <laughs> 어쩔 수 없습니다.
이거 뭐, 이거 어째 또 하고, 이거.
<laughs>
옆에서 누가 혼영이 해주면 또 나, 나오는데, 혼자서 어쩔 수가 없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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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
나도 죽는 거 없어 싫어하는데.
벌이 저 소광대 위에 이렇게 안 보이는 상태가 강하게 착봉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저 밑에 다 내가 뭐.
아마 저게 소방 소비 하나에 한쪽 면이 삼천이백 개?
예, 뭐 한 삼천, 삼천오백 정도.
예. 그 뭐 육천 한 뭐 사백 개. 그 결국은 한 육천 마리 정도, 뭐 육천사백, 사백 빼고 한 육천 마리 정도 되겠네요. 아, 이거 빨리 좀 들어가면 좋겠는데 참 <laughs> 이거 하다 보면 이거 안 되지. 조금 기다려 주세요. 운전해놓고. 자, 한 번 더 같이 갑니다.
자, 잘 먹고. 밤에 기온이 내려가서 그 보온개포를 한 장씩 덮어줍니다. 지역에 따라서는 뭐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밤에 뭐 날씨가 기온차가 너무 심해서.
이십 도, 사 도에도 뭐 많이 신경 쓰지 않나.
네.
하이파이 조금, 보는 신경 써야 돼.
<laughs> 자, 수고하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사장님 수고 많았습니다. 자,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